많은 사람들이 이 끌어당기는 법칙을 공부하면서 더 승화하고 거듭나는 시간들을 보낼 때 실망과 불안함 또는 좌절감 등을 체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차원 점프, 즉 우리의 과거의 패러다임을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다시 형성하려고 인식하고 행동할 때 우리 내면의 에너지장은 빠르게 작동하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피해갈 수 없는 내면의 성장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변함을 원하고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고자 노력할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이 새로운 정체성과 일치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의식적으로 우리의 내면을 달래주고 용기를 주며 반복적으로 일깨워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의식으로는 건강과 더 많은 물질의 부, 그리고 행복한 관계 등을 끌어당기려고 결정하고 노력하지만 우리 안에 자동적으로 우리의 몸을 움직여주는 우리의 무의식에서는 내가 감히 어떻게 그걸 해낼 수가 있어? 우리 집은 대대로 가난했어. 남들은 내가 우주의 법을 알고 성공하고 싶은 나를 어리석다고 생각해. 등등의 속삭임으로 우리의 하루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아주 잦은 대화를 나눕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제일 최고의 지지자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에게 어떠한 대화로 자신에게 용기를 주고 진정한 정체성을 기억하며 새로운 패러다임을 형성하는지 다른 이들과 공유하며 서로에게 용기를 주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나와의 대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내 안에는 복의 근원인 에너지가 존재하며 나는 그 에너지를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하여 끌어당길 수 있다. 나는 신의 가장 존귀하고 훌륭한 가치 있는 존재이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수용하고 사랑한다. 나는 내가 원인이고 결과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이루는 창조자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나는 나의 운명의 주인이다. 나는 마음이 활짝 열려 있으며 나의 창조자의 지혜를 인식하는 직감을 가지고 있다. 나에게는 기회가 넘쳐나고 그 기회들을 신속하게 알아차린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이해하고 실행하고 있다. 나는 이런 우주의 법칙들이 나를 위해 공존함에 너무나도 감사하다.
나는 실패할 수가 없는 존재이다. 나는 모든 것이 감사하다. 나는 항상 성장하고 있다. 나에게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있다. 나는 행동으로 하는 사람이다. 나는 새로운 도전을 행동으로 실천하며 그것들을 즐긴다. 나는 항상 긍정적이고 선한 선택을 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하루를 나에게 최선이고 가장 좋은 습관들과 선택으로 채워나간다. 나는 양면의 법칙인 우주의 법을 이해하기에 문제라고 생각되는 상황들이 보여질 때 그만큼의 답과 해결책도 똑같이 존재함을 알고 나의 에너지를 해결책에 집중할 것을 선택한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아주 명확하게 알고 그 꿈을 현실화시킨다. 나는 혼자가 아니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복의 근원의 에너지와 같이 나의 꿈을 끌어당긴다. 나는 나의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모든 능력이 나의 내면 안에 존재함을 믿고 의지한다. 나는 무한한 방식으로 생각하고 꿈을 꾼다. 나는 나의 창의력과 아이디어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긴다. 나는 내가 바뀜으로 나의 주변을 더 긍정적으로 변화시킨다. 나는 나의 인생을 기적과 마법 같은 경험으로 가득 채운다. 나는 번영과 풍요를 내 삶 속으로 수용하고 환영한다. 나의 주위의 풍요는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복하고 그들의 성공은 즉 나의 성공의 증거임을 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모든 것들은 완벽한 시간에 완벽한 방식으로 내게로 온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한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돈과 풍요를 자유롭게 누린다. 나에게는 가치 있는 기술과 재능이 넘쳐나며 필요할 때마다 공급받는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쉽게 창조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나에게는 다양한 경로를 통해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모든 것이 감사하며 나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누면서 더 많은 축복을 나에게로 끌어당긴다. 나는 하루하루가 즐겁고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주 기대하며 살아간다. 나는 건강이고 성공이고 부이고 사랑이며 행복이다.
이 대화를 자주 들려주세요. 여러분 자신에게 반복해서 인식해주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주인이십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를 창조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